대부분 처음 배울 때는 다리를 움츠리니까 가까이 가서 배워야 돼. 여기서 돌면 닿을 것 같지만 안 닿아. 안 닿아. 왜냐하면 움츠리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올라오는 시점에서 펴줘야지 나가주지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를 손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당기면서 만세하면서 몸을 잡아 끌어 당겨줘야지. 그래서
음.
저는 손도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, 만약에 내가 실수로 먼지를 펴냈다 하면 손으로 쭉 밀면서 잡아주면 돼요. 쭉 밀면서. 대부분이 피려고 하면 뒤꿈치가 다쳐. 되려고 하면 뒤꿈치가 다쳐. 근데 이거를 내려서 밀어줘야 안 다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시합장 같은 경우는 위에가 턱이 있기 때문에 안 다치는데, 일반 수영장 같은 경우는 타일에 찧어서 다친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분들 많이 잘 다쳐. 이렇게 하면 뒤꿈치가 나가버려. 병원 갑니다. <laughs> 이거를 여기서 내려서 밀어주는 거예요.
아,
내려서 밀어주는 게 아니라 뒤꿈치로 때리는 게 아니라 뒤꿈치로 내려서 밀어줘.
밀고. 네. 밀어주는. 얍.
그러면 안 다쳐.
네.